너무 웃긴데.
봅시다. 상태가 괜찮은지 봅시다.
준비되셨어요?
뭐라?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네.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열심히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laughs> 오늘이요? 오늘 수확하는 날이라서 아침부터 좀 바쁘게 움직였어요. 오늘 또 장마 시작이라서 오늘 오전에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오고 비를 맞고 일을 조금 해서 지금 옷도 다 젖고, 그리고 기압도 날씨 자체가 저기압이라서 <laughs> 저도 좀 오늘 힘드네요. 근데 뭐 돈을 또 버니까 힘이 조금 나는 것 같아. <laughs> 힘을 좀 내야죠.
수확한 거 다 전체에 있는 샐러드 다 수확하는 거예요?
전체 다는 이제 오늘부터 기점으로 해서 오늘, 내일, 모레까지 하면 다 수확을 할 것 같아요.
수확하고 나면 또 샐러드 상추 심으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샐러드 상추는 아니고 잎상추, 이제 고깃집에 가면 상추, 횟집에 가면 상추에서 빨갛고 초록색이 묻어있는 꽃상추라고 하죠. 그 상추를 이제 전량 다 심을 예정입니다.
샐러드 상추에서 바꾸시는 이유는?
샐러드 상추는 이제 전부 다 납품했었는데 계약 재배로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이제 고객님하고 바로 직거래하기 위해서 이제 쌈 싸먹는 상추도 같이 거기에 샐러드 상추와 쌈 싸먹는 상추를 같이 이제 고객님하고 직거래하기 위해서, 이제 계약 재배라면 제가 쌈 싸먹는 상추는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쌈 싸먹는 상추도 필요할 것이고 샐러드 상추도 필요하니까 가정에서는 거의 같이 이제 집까지 배달 가는 그렇게 좀 한번 해보려고, 네네, 직거래를 한번 해보려고 바꾸게 됐어요.
직거래로.
직거래로 하시려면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
네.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고객층이 당연히 없으니까 기존 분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경쟁력이 전혀 없죠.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지금 저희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건 이제 지리산, 고랭지, 그리고 상추 자체도 전국에서는 이제 1등인 상추다. 이런 걸 가지고 경쟁력을 이제 만들어 가야 될 거고, 그리고 저희 품질을 고객님들에게 먼저 보여드리고 인정을 받아야지만 또 고객님들이 저희를 많이 찾아주실 것 같아서 여러 가지 공부를 좀 하고 있네요.
지금 수확하면은 새로 잎상추는 모종이 언제 들어가요?
3일 바로 3, 4일 후에 바로 심을 예정이에요.
그러면은 그 심고 나서 얼마 정도 있으면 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한 20일 정도 있으면 네, 바로 나옵니다.
그냥? 20일 후에 직거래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20일 후에 직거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잎상추는 전량 또 공판장으로 다 나가요.
공판장으로 우선 내고 있어서.
예.
네.
천천히 직거래는 준비하시려고.
네네.
네.
천천히 이제 여름에는 잎상추가 안 나와요. 다른 지역에서는 많이 안 나와요. 더우니까 녹아내려요. 근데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
그쵸. 공판장 가격도 지금 여름은 비싸니까.
말은 직거래라고 꺼냈는데 표정은 막막하신데 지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죠.
준비해야 될 것도 진짜 많고 잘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알아봐야 될 것도 많고 기존에 하시는 분들도 이미 많고 그래서 그거를 또 뚫고 저희가 저희 상품성을 또 높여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여기만의 강점이 있잖아요. 운봉 거 맛있는 1등 상추라는 거 뭐 유명하니까.
그런 매니아층이 있기는 한데 그냥 마트나 이런 데서 사실 사람들이 그렇죠 많이 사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는 것들은 파는 이런 것들은 좀 소수의 사람들만 매니아층이 있어서 그걸 좀 알려야 되는 게 좀 일이긴 하죠.
쉽지 않겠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블로그 활동, SNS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알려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부터 직거래를 하려고 하는데 거의 지금 제가 시작한다면 거의 주문이 없겠죠. 그래서 잎상추는 공판장으로 전량 다 출하 가능하니까 잎상추를 하고 한 동 정도는 다 이제 뭐 직거래를 하면 지인이나 지인들의 소개하시는 분들이 자주 나오냐고 물어보세요. 샐러드 상추 같은 경우에는 한 동 정도는 다 소비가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네 동 정도는 한 네 동이면 800평 정도는 전량 공판장으로 잎상추를 또 출하할 수 있으니까 매일 출하가 되니까 그거에 대한 큰 부담은 없고, 제가 무작정 또 개인 판매를 한다기보다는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늘려가면서 그렇게 내 고객님에게 다가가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그런 생각을 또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는 사모님이 알아서.
<laughs> 저도 물어물어 지금 <laughs> 열심히 알아보고 이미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물어보고.
이쪽 지역에서도 직거래 하시는 분 계세요?
아, 영해? 그 농장? 직거래.
아영에 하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산내에도 하는 분이 있어요. 저는 이제 계약 재배하고 이제 어떻게 키우는 방식까지 다 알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까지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조금은 그래도 접근하기는 상품에 대해서 접근하기는 좀 쉽고, 그 친구는 이제 조금씩 배우고 가고 있고 인터넷 판매라든지 이런 것들 배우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도 열심히 하더라고요. 발전 가능성이 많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도와줄 게 있으면 도와주고 또 도움 받을 게 있으면 도움 받자고 서로 또 이야기하고.
근데 거기는 재배 방식이 달라요. 거기는 수경 재배던데.
네, 수경이었.
네.
그래가지고 좀 다르긴 하죠.
네.
거기는 또 청상추고 우리는 청상추.
청상추.
그 인월 아영 이쪽은 청상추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남은 수량을 어떻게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있는지 그거 좀 그래도 그 대책이 있은 다음에 이제 샐러드 상추를 재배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뭐 지금은 전량 다 직거래로 할 수는 없고 그렇게 하니까.
처음부터 잘하려고 그러면 잘 안 돼요.
<laughs> 그러게요.
그러니까 맞아요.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처음부터 잘하려고 그러면 내가 이걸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고 해야지 그러면 시작을 못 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근데 해봐서 인터뷰도 두 분이서 이렇게 마주대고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아, 둘이 서로.
이건 뭐가 맛있나요?
<laughs>
<laughs>
아, 진짜? 그렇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왜 굳이 내 거를 사 먹어야 되느냐. 오, 상품이 많은데 똑같은 상품이 내 거가 다른 부분, 다른 곳보다 메리트가 있느냐. 뭐 어떤 게 아니 뭐 좋은 공기를 먹고 뭐 암반수에 물을 먹고 자라고 뭐 이런 것들을 저희는 이제 지리산에서 고랭지에서 자라고 지리산 암반수를 준다, 암반수를 먹고 자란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그건 같은 저희 자랑인 것 같은데 고객님들이 과연 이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실까? 라는 또 의문점이 들고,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또 이렇게.
그니까요. 스토리를 만드는 게
근데 샐러드 상추는 수확 한 번 할 때만 인부 쓰고 하는데 잎상추 하면 날마다 수확해야 되잖아요.
네, 매일 해야 돼.
엄청 바빠지시겠어요.
지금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한동은 잎상추를 심어놨는데 저희들이가 한 번도 안 빠지고 해야지만 한 동을 한 번도 안 빠지고 해야지만 날마다 해야지만 이게 돌아가요.
날마다.
아니면은 만약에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어서 쉬었다 그러면은 다음날 따지 못할 정도로 커 있어요. 그래서 엄청 바쁜데, 물론 샐러드 상추가 메리트는 있어요. 메리트는 있는데, 아니 편하고 뭐 한 번 심고 한 번 따고 끝이니까. 근데 이제 계약 재배로 하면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해달라 하지 말아라 뭐 그렇게 이제 자주지 저희가 되니까는 지금 당장은 뭐 좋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는 뭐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이제 개인 판매로 이제 돌아서는 거죠.
어떻게 생각해요? 힘든데. 샐러드 상추 할 때는 좋았잖아요.
<laughs> 좋았죠.
근데 지금 잎상추 하니까 어때요?
<laughs> 힘듭니다. 힘든데 그래도 그렇게 계약 재배할 때는 뭔가 우리가 갑이 아니고 의뢰 입장에서 거기 막 휘둘리고 막 끌려다니고 이런 듯한 느낌이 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는 편했을지 몰라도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잎상추 따는 거는 우리가 해서 이제 우리가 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몸은 힘든데
네.
마음 편하다? 정말 그럴까요? <laughs> 마음 편한가요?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래요.
아니야.
마음은 편하고 몸은 좀 힘든데 마음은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적응되니까, 몸도 적응되니까. 그 대신 내가 시간을 다른 곳에 안 뺏긴다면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곳에 안 뺏긴다면. 근데 그 시간이 없다는 거지. 이제 주말에도 애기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그 시간이 없다는 거죠, 이제. 예.
근데 아이들이 어려서 주말에 못 쉬면 조금 그렇긴 하겠어요. 나중에 다 전체 하게 되면 사람 써야 되겠구만 또.
그쵸.
네, 사람을 지금 쓰려고 하고 있고요. 좀 더 크게, 다르게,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좀 하려고 지금 또 사람을 모으고 있습니다.